5월 4일 월요일입니다. 새벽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3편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성령님께서 형제자매 여러분들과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다윗이 지은 이 시편 제103편은 시편 중에서도 이 시편의 신학과 또 신약의 그 복음이 녹아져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이 알찬 노래 시 가운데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 시편에서 다윗은 모든 회중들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베푸신 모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감사 찬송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하나님은 더 이상 막연한 신, small g gods나 우상이 아니라 저들의 희로애락의 삶과 이스라엘의 그 역사와 시공간 가운데에서 동행하시고 호의를 베푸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의 겸손과 온유를 나타내시면서 나와 당신, I and thou의 친밀한 관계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은혜를 헤아림으로 인해서 감사를 드린 것은 참으로 성도의 지극한 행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베푸신 모든 은혜 가운데 저들이 잊을 수 없는 것은 먼저 죄 용서의 은혜입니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모든 죄의 병에서 살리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부어주셔서 새 생명을 누리게 하심이라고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제가 의역을 했습니다. 이 같은 시편의 복음은 장차 요한복음 3장 16절과 혹은 5장 24절 그 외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서 14절에서는 출애굽 사건을 그 배경으로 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그 의와 긍휼과 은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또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를 따라 형벌하시지만 저들 죄악대로 다 갚지는 않으시고 사람의 연약한 그 체질, 즉 사람이 흙에서 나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 인생을 불쌍히 여기셨음을 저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18절 사이에서는 하나님은 그 인생의 그 짧음과 또 덧없음에 당신의 영원하신 가운데서 인자를 베푸시고 또 불쌍히 여기신다고 믿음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인자와 긍휼을 오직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만 베푸신다는 점입니다. 11절, 13절, 17절에서 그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럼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획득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는 무조건적이 아니라 조건적인 것인가? 이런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130편 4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죄 용서를 받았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경외하는 삶을 살게 되고 이때 하나님의 더 많은 인자와 긍휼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우리들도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구약의 율법을 지켜서 행하고 또 신약의 사랑의 법으로 피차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저자는 끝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사람들이 천군 천사와 함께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송축하자고 큰 찬양잔치에 초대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감사, grace and gratitude, 이 받은 은혜를 헤아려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감사드리기를 원합니다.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예절이기 때문입니다.